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라, 이 제목 가지고 주의 말씀 증거하려고 합니다. 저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제 보니까 도시 곳곳에 가을이 절정으로 치닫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졌습니다. 더욱 깊어가는 가을, 찬바람이 우리의 옷깃을 스쳐 지나갈 때 많은 사람들은 또 그 마음속에 왠지 모를 또 쓸쓸함이나 그리움에 사무쳐 가기도 하죠. 그 이유는 바로 바뀌는 그 계절 속에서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아마도 인생 무상과 같은 그런 마음 때문일 겁니다. 이 세계는 한순간도 같지 않고 끊임없이 변화한다라는 그 사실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리고 동시에 변화하는 인생의 계절 속에서 또 함께 변화해져 가는 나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왠지 모를 마음의 또 씁쓸함이나 또 허전함, 또 허망함 이런 것을 느끼기도 하는 것입니다. 얼마 전 우연히 예전에 그 천하장사 그 이봉걸 씨에 대한 그 이야기를 다룬 어떤 영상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걸 보면서 아, 정말 인생이 무상하구나 그런 생각도 또 해봤습니다. 한때는 천하를 호령하던 장사요, 또 많은 부와 명예를 누렸던 분이신데 지금은 허리가 굽고 거동도 하기 힘들어했습니다. 무엇보다 인생에서 사기를 여러 번 당해서 이제는 건강도 재산도 다 잃어버리고 장애수당과 같은 오늘 그런 기초연금을 받으면서 한 달에 40만 원 가지고 생활한다라는 그런 안타까운 이야기를 봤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결코 또 남의 일만은 아니고 누구나 한 번쯤 겪을 수 있는 일이라 생각이 들기 때문에 더더욱 많은 공감을 하면서 바라보게 되는 것이겠죠. 많은 사람들은 그런 다큐멘터리를 보면서 인생의 덧없음을 느끼기도 하고 또 마음 아파하기도 하고 동시에 나 또한 그런 주인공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에 근심과 두려움에 사로잡히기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연약한 인간 존재로서의 우리가 가진 인간의 한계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인생의 이러한 한계 속에서도 우리가 불안과 두려움에 휩싸이지 않고 오히려 평안과 소망을 품을 수 있는 그 길이 분명히 우리에게 있죠. 그것은 바로 변함없는 한 가지 진리를 붙잡는 것입니다. 그것은 인생의 계절은 변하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그 한 가지 사실입니다. 인생의 계절은 변할지라도 하나님의 그 사랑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5절을 보게 되면 그 노염은 잠깐이요 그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기숙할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노여우심은 잠깐이지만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은 영원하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고 안심을 주고 희망을 주는 것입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어 간다 할지라도, 이 계절 속에 낙엽은 떨어지고 모든 것이 그렇게 흩어진다 할지라도 오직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변하는 계절 속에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세상의 사람들은 변하는 계절을 바라보면서 인생은 무상하다, 나 또한 그 계절 속에 함께 변해가고 있구나, 떨어지는 낙엽처럼 나 또한 언젠가 떨어지겠지, 여기까지 관찰을 통해서 또 같이 마음을 공감하고 또 그렇게 낙심하기도 하고 허망해 하기도 하지만, 우리는 변하는 계절 속에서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거기서 미래와 희망을 바라본다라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의 그 고난이 영원하지 않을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울음이 저녁에는 가득하다 할지라도 아침에는 분명히 기쁨이 찾아올 것이다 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계시죠. 눈물의 밤은 마침내 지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새벽의 기쁨은 반드시 우리에게 찾아올 것입니다. 그 새벽에 또한 우리가 있어야 할 오늘 감사의 자리가 분명히 될 것입니다. 다윗은 이 상황을 11절에서 주께서 나의 슬픔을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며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었다. 오늘 이것이 바로 다윗의 전 인생에 걸친 자신의 신앙의 고백이죠. 얼마나 멋진 고백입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내 인생의 슬픔, 이 슬픔을 변하여서 춤이 되게 하셨다. 이것이 우리 모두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의 아름다운 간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히브리 원문에서 변하다, 오늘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됐다 라고 했을 때 이 변하다라는 이 하파크라는 말은 완전히 뒤집어지다, 조금씩 변하여 가다라는 그것이 아니라 완전히 뒤집어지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우리의 삶은 뒤집어지는 것입니다. 혁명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절망은 희망이 되는 것이고 죽음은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우리 인생의 계절 속에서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변화인 것이죠. 실제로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지속되면서 오늘 그 두려움이 평안함으로 바뀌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고, 원수에게 쫓기는 자가 되었던 그 다윗은 원수를 용서하는 자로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버림을 받은 자에서 오늘 다윗은 다스리는 자로 바뀌었고, 죽음의 위기 속에서 생명과 축복의 자리로 바뀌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눈물을 닦아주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눈물 의미의 자체를 아예 바꿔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 인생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라는 것이죠. 도망자의 신사에서 하나님은 그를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광야에서 흘리던 그 눈물을 이제 왕궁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눈물로 바꿔주셨다라는 것이죠. 눈물 그 자체의 의미를 완전히 뒤바꿔주신 하나님, 이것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변하지 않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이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영이 감사하리이다. 감사는 단순히 내 삶이 윤택해진 것에 대한 반응이 아니라고 우리가 한 주간 동안 함께 나누었습니다. 무엇을 내가 가졌는가? 가진 것을 계수하면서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 한숨 쉬는 것이 오늘 우리의 감사의 태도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가 다가올 추수감사절에 대한 우리의 자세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감사는 하나님이 여전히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그것을 믿고 신뢰하는 자에 대한 고백, 이것이 바로 감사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줄을 믿으십니까? 그 하나님이 여전히 나와 함께하고 계신 줄을 믿으십니까? 그러면 우리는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깊이 신뢰하는 자의 오늘 신앙의 태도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여전히 살아계시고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기억하고 계시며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이 사실보다 더 크고도 더 위대한 감사는 우리에게 없는 것입니다. 무엇을 이번 추수감사절에 감사할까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한 주 동안에 살펴본 것처럼 너무나 많은 것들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감사의 제목을 찾지 못하는 그 자체가 이상한 것입니다. 오늘 첫째 날 우리는 구원의 은혜와 감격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자. 둘째 날 광야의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자. 그리고 우리에게 진리와 생명의 말씀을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자. 셋째 날 나눴습니다. 넷째 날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분복을 세어보며 감사하자. 그 분복에 대한 감사는 상대적 감사가 있었고 절대적 감사가 있었고 그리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감사가 있었죠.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감사의 제목들을 생각하면 감사를 못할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역으로 불평하고 원망하는 자가 이상한 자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 그 사람은 결국 불신앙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마음에 기쁨이 없는 것이고 감사의 제목이 없는 것이고 오늘 그렇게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어 있더라니까요. 오늘 새벽 예배 마지막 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그 사랑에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변하는 계절 속에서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바라보라는 것이죠. 계절은 변하고 나 또한 변해가지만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존재를 기억하라라는 것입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이 선다는 것을 기억하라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여전히 존재하시고 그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고 계신다면 그 한 가지만으로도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 새벽 예배 마지막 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주께서 나의 슬픔을 변하여 춤이 되게 하셨다. 오늘 이것은 우리에게 결코 영원히 변하지 않을 한 가지 위대한 그 신앙의 간증, 고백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시편 30편 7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주의 은혜로 내 산을 굳게 세우셨나이다. 주님은 산과 같은 분이시죠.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려 할 때도 주님께서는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흔들리지 않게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세상은 변하고 우리의 마음이 약해질 때도 있지만 주님의 그 은혜는 언제나 견고하게 우리를 지탱해 주실 것입니다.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그 사랑, 그 은혜를 그러므로 붙드십시오. 다가오는 추수감사절, 이 변하지 않는 한 가지의 그 진리를 붙잡고 있다고 한다면, 변하지 않는 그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 심령 속에 변하지 않는 진정한 감사가 영원토록 흐를 줄을 믿습니다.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속에서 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과 감사가 우리 가운데 영원토록 끊어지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변하는 이 계절 속에서 변하지 않는 한 가지, 바로 우리 주님을 바라봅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겠지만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할 줄을 믿습니다. 어떤 말씀입니까? 오늘 주께서 십자가 지시고 나를 구원하셨다는 그 말씀입니다. 그리하기까지 나를 사랑하시고 영원히 나를 사랑하실 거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 말씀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말씀을 토대로 우리 안에 진정한 감사가 영원토록 끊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